안녕하십니까, 후니주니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HMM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차트로 먼저 보실까요? 일 차트로 먼저 보시고, 네, 제가 몇 개 표시해 놓은 거고, 자, 금요일날 급, 아주 큰 상승이 있었죠. 금요일날 큰 상승이 있었고 이백사십일 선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이 금요일날 여기 이 지점, 여기 여기 팔월 이십일 년 팔월, 팔월 사일, 팔월 이십삼일에 지지해줬던 자리를 맞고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를 맞고 빠지고 이제 박스 형태를 가느냐 뭐 이런 문제가 있고, 자, 여기서 급하게 떨어졌죠. 급하게 떨어졌고, 여기서 급하게 떨어진 만큼 이렇게 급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서 보시면 여기를 맞고 떨어져서 여기 마지막으로 지지해줬던 자리를 잘 넘지 못하다가 잘 넘지 못하다가 네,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서, 네, 여기서부터 뉴스가 계속 좋았죠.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을 하고, 네, 이것도 여기 이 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상승을 하고 떨어져서 여기서 조정이 나왔죠. 여기서 조정. 네, 이 박스, 이 저항, 지지 저항선을 짚고 조정, 그 조정이 여기까지 나오고 반등이 나왔죠. 네, 그러면 이 친구는 이제 네, 추세를 돌렸다고 볼 수 있고, 뉴스도 계속 좋죠. 물류난 심화에 해상운임 상승에 최대 실적에, 네, 뉴스는 계속 좋습니다. 음, 그러면 최대 실적인데 해상운임이 계속 또 상승하고 있어. 그러면 앞으로도 실적이 더 좋을 거야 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런 상태에서 보면 여기서 그 이거를 강한 상승으로 보고, 여기 내봉을 강한 상승으로 보고 음봉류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음봉류 조정의 저가를 깨는 음봉, 네, 여기를 볼 수도 있고, 이, 자, 가까이 보실까요? 여기 이 지점을 보고 여기에서 일 차 매수, 이 차 매수를 해보자, 이렇게, 이렇게 계획을 세울 수도 있고, 조금 더, 더 볼 거야 라고 해서 이 지점을 깨고 여기서 매수를 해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죠. 근데 이렇게 여기까지 나왔으면은 한 번 더 떨어지, 떨어져도 네, 지지하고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, 네, 다음날, 다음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자리를 보고, 네, 이게 후니주니 눌림목 최종본 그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음봉류 조정 후에 이 저가를 깬 음봉이 또 나오게 되면 그 종가에 우리는 종가 베팅을 해보자라는 내용인데, 그래서 반등이 나올 때 네, 먹고 빠지는 거죠. 잠깐.
강한 상승은 꼭 이렇게 한 봉으로 강한 상승일 수도 있고 여러, 여러 봉으로 강한 상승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조정이 나온 지점이 앞에, 앞에 지지하거나 저항을 받던 자리, 이런 자리를 지지해주면 더 좋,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러면 너는 어디까지 빠질래? 오늘, 오늘 빠졌는데 어디까지 빠질래? 네, 이거 보여드렸나요? 네, 외국인이 오늘 나갔고 개인이 다 떠하는 모습이고, 연기금 계속 들어오고 있죠. 네, 보험도 계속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, HMM은 쉽게 빠지지 않을 것 같다. 네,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자, 그러면 자, 내일 내일이 문제겠죠. 내일 만약에 삼만 사천백 원, 네, 이백사십일 선입니다. 이백사십일 선. 그 위에서 갭상승을 시작을 하고, 아니면은 네, 거래량을 실으면서 조금 올라가, 올라가고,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매, 자, 공칠칠팔에 일별 프로그램 매매 추이, 여기를 누르시면 이게 나오는데, 이, 이 친구들이 사고 있다. 사고 있다. 네. 계속적으로 사고 있다. 프로그램이. 그러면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네. 이게 만약에 조정이 나와서 더 떨어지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여기 삼만 이천 원이 전에 고가, 네, 이 부분이죠. 이 부분, 삼만 이천 원 이 부분. 저는 제가 만약에 거래를 한다면 아침에 갭상승을 하면 프로그램 매매를 보고 들어가거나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네, 이선까지 삼만 이천 원 부근까지 음봉으로 떨어졌을 때, 음봉으로 떨어져서 조정이 들어왔을 때 거래를 해보겠다. 그리고 목표 단가를 어디까지 잡을 거냐. 자, 이백사십일 선 또 굉장히 넘기 힘든 구간이죠. 이백사십일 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구간을 일 차 목표가로 잡고, 네, 일 차, 여기를 일 차 목표가로 잡고, 여기를 넘어갈 때, 여기를 넘어갈 때, 요렇게, 거래량도 요렇게 떠주면, 떠주면 더 좋습니다. 그러면 이게 이렇게 넘어가서, 네, 이게 이렇게 넘어가서 조정이 딱 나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는, 네, 그런, 그런 모습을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. 뚫을 때. 네, 정리를 하자면 내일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타서 갭상승을 하면서 시작하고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다면 내일 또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리고, 만약 조정이 들어온다면 삼만 이천 원 부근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는 게 나쁘지 않다. 여기를 만약에 깨고 들어온다면, 이렇게 더 깨고 들어온다면 네, 이십일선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십일선이 만나는, 만나는 부분을 이제 예상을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한 뭐 이틀 뭐 이 정도? 근데 그 중간에 반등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양봉으로. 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고, 여러분도 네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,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